오늘 영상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해 주신 NF소나타의 트랜스폼 라이트 탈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라이트 탈거 영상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자, 어떻게 탈거를 하는지 지금부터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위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가 두 개가 보입니다. 이 두 개만 빼주시면 간단하게 탈거가 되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10mm 복사를 준비했지만 구독자님께서는 10mm 스패너만 있어도 풀 수가 있으니 10mm 스패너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빼신 볼트는 잊어버리지 않게 잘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런 다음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잭이 보입니다. 잭을 빼주신 후에 엔진룸 쪽에서 바깥쪽으로 힘껏 밀어주시면 라이트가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. 잭의 상단 부분을 살짝 누른 후 뒤로 빼주시면 간단하게 빠집니다. 그런 다음 라이트를 힘껏 밖으로 밀어 보겠습니다. 좀 힘들어요. 힘들어도 밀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어느 정도 빠져나왔죠. 그렇다면 한쪽 손은 저처럼 바깥에서 잡아 주시고요. 한쪽 손은 안쪽에서 밀어주면서 살짝 살짝 빼주시는데, 지금 보시면 이 라인이 있어요. 이 라인을 쭉 따라가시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냥 빼시면 밤바에 걸려서 잘 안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. 한쪽 손으로 살짝 살짝 들어주면서 빼주셔야 쉽게 빠질 수가 있어요. 이 점 유념하시고 빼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가리키는 이 부분을 먼저 빼주셔야 잘 빠지게 돼 있는데, 약간 대각선으로 뺀다는 생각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예, 폐차맨과 함께 하면 무엇이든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볼트를 풀었지만 쉽게 나오지 않았던 이유는 요놈 때문입니다. 요쪽 하나하고 이쪽에 또 하나가 있는데 요 두 놈 때문에 꽉 잡고 있는 건데, 에너지를 모아 모아서 한 번에 분출하시면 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